안녕하세요. 유웨이 진로진학센터 박성철 센터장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자, 우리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가 끝났는데 잘 보셨나요? 어, 특히 이제 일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긴장하고 처음 보는 시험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떨리고 막 그래서 흔히 우리가 말하는 시험을 망치는 케이스들 되게 많이 보게 되는데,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보고서 이제 너무 급하게 판단하셔가지고 어, 나는 이제 정시로만 가야겠다, 수능만 봐야겠다, 그런 케이스까지 나오기도 하는데, 어, 이 시간은 그러지 말라, 그렇게 하면 안 좋다 라고 하는 걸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영상을 찍, 찍게 됐거든요. 보게 되면은 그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중요하죠. 예, 시험 다 여러분 같은 경우는 수시로 대학을 가야 된다 그러면은 종합전형까지 계산해 보면 한 열 번 정도의 시험이 있어요. 일 학년 때 네 번, 이 학년 때 네 번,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두 번, 총 열 번의 시험이기 때문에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그중에 십 번, 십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는 내용이긴 한데, 이제 첫 번째 보는 시험이다 보니 특히 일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 경험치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는 게 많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용기를 좀 드리려고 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예, 보시면은 자, 일 학년 일 학기 때 시험 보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래서 각각 오십 점, 오십 점 이렇게 합해가지고 백 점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렇지 않죠. 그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예, 수행평가 요소가 들어가 있는데 최근에 수행평가가 보통 적게 들어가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 많이 들어가면 뭐 사십 퍼센트 그 이상도 나오는 학교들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수학을 좀 못 봤다. 뭐 잘 봤다고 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칠십 점 정도를 받았다. 그러면은 이 칠십 점이 오십 퍼센트의 칠십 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이 학교 같은 경우에 삼십 퍼센트를 중간고사를 반영을 하고 사십 퍼센트를 예, 수행으로 반영을 하고 그 다음에 기말고사를 예, 삼십 퍼센트로 반영한다라고 하면 실제로 내가 득점한 거는 예, 삼십 점 중에 이십일 점을 득점을 한 거예요. 그죠? 이번 중간고사에 본 게. 그럼 내가 나중에 수행을 최대한 열심히 준비를 해서 만약에 사십 점 중에 평균 구십 점 정도에 해당하는 삼십육 점을 받게 되면 예, 결국은 이 두 점수를 합친 이십일 점과 삼십육 점을 합친 예, 오십칠 점이 예, 중간고사와 수행에 관련되어 있는 점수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기말고사를 열심히 절치부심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받아내오면 예, 삼십 점 중에 만약에 내가 뭐 팔십 점을 맞았다고 칩시다. 팔십 점 맞으면 예, 이십사 점이 될 거기 때문에 결국 여기 나와 있는 이십사 점하고 오십칠 점을 더한 점수, 예, 팔십일 점. 예, 팔십일 점을 내가 득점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번에 중간고사를 좀 못 봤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용만 가지고서 너무 고민을 해가지고, 예, 미리미리 포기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수행 관련되어 있는 내용도 남았고 기말고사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처음 경험하다 보니까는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못 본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 계산해 보게 되면은 결국 기말까지 충분히 커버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실제 사례인데 제가 상담을 하는 학생들 중에 보니까 일 학년 때 예를 들어서 정말로 수학 성적이 사 등급 정도가 나왔던 친구인데 이 학생이 마찬가지로 그냥 중간고사를 많이 못 봤던 거예요. 중간고사도 못 보고 기말고사도 커버가 좀 덜 돼가지고 결국 다 해봐, 해봤더니 일 학년 일 학기 때 사 등급이 떴었는데 일 학년 이 학기 때 전체를 다 커버해서 이 학기 때 성적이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일 등급까지 나왔거든요. 네, 실제로 그런 실제 케이스예요. 그러면 이 친구를 다 더해보니까 일 학년 일 학기 때 뭐 사 등급도 뜨고 삼 등급도 뜨고 막 그랬었었는데 일 학년 이 학기 때 전체에 대한 내용들을 좀 커버를 했더니 이 학년 이 학기 때도 수학은 일 등급이 나왔지만 다른 과목에서도 뭐 이 등급도 있고 삼 등급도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다 더했더니 성적이 일 점대 후반 일 점 구대 정도가 나왔어요. 일 점 구, 이 점 영, 그 정도 성적대. 그러니까 못 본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일 점 구, 이 점 영이라 그러면 뭐예요? 반에서 일 등, 이 등 하는 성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수학이 사 등급이 한번 나왔다고 해서 그걸로 포기했다면은 절대로 이런 성적이 안 나왔겠죠. 그러니까 미리 예, 잘못된 형태로 예단을 해서 더 잘 성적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미리 가능성을 차단하는 그런 우를 범하면 안 된다. 그런데 이제 경험이 없다 보면 특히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요즘 같은 경우는 자녀분 한 명만 낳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아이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경험이 없죠. 뭐 위에 형이나 뭐 언니나 있으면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들도 그런 이야기 잘 하기 어려우니까 결국은 자기 혼자서만 끙끙 앓다가 결국 다 놓쳐버리고 이 학년 넘어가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예, 그런 상황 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진행되는 일단 수행에 열심히, 예, 수행 열심히 진행을 하신 다음에 기말고사까지 잘 보시면 충분히 커버 가능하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수치가 거짓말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번 중간고사를 칠십 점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이렇게 저렇게 커버를 하고 나면 나중에 결론적으로는 팔십일 점까지 나올 수 있다. 내가 기말고사를 팔십 점을 받았을 때 만약에 내가 기말고사 또 잘 보면 성적이 더 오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하면 절대로 미리 포기해서 예, 뭐 다 놔버리고 공부 안 하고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여유를 가지시고 하나하나 다져 나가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니까 그 내용들에 대한 신념 가지시고 공부를 끝까지 잘 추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학년도 마찬가지예요. 이 학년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이 학년 일 학기 되면 특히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제 수원 수투, 이 학기에 뭐 수투까지 포함해 수학 관련되어 있는 내용도 어려운 게 있지만 특히 탐구 관련해서 과탐 쪽 관련된 내용도 좀 어려운 게 좀 있잖아요. 보게 되면. 물론 사탐도 어렵지만, 그래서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에서 과탐 쪽에 대한 대비가 많이 어려워서 성적이 떨어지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도 수행을 잘 커버를 해서 막아주면서 기말고사를 포기하지 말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버텨주고, 그리고 짧지만 여름방학 기간 때 대비를 해서 이 학기를 막아주면은 예, 생각했던 것보다 점수가 그렇게 많이 하락하지 않거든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현재 있는 위치를 지키면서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개선에 대한 방안들을 고민을 하면서 끝까지 공부할 수 있는 예, 그런 학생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파이팅 합시다.